중앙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거는 경의중앙선 문문카드입니다. 네, 문문 직결 카드죠. 네, 왔습니다. 네, 드디어 제가 엄마한테 뭐 책이 부탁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네. 그래서 모르겠어요. 네. 그 하루지기님, 그 카드 보여주신 하루지기님께 감사드리고요. 네. 디자인부터 먼저 비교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디자인은 잘 나왔어요. 네. 이 카드 디자인이 잘 나왔어요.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네. 이게 일반 레일플러스 카드하고 이게 문문 직결 카드입니다. 네. 이거랑 40주년 직결 카드랑 한번 보실게요. 네. 40주년 직결 카드입니다. 네. 이게 40주년 직결 카드고요. 네, 뒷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카드 모자이크가 있기 때문에, 번호 모자이크가 있기 때문에, 뭐, 아무튼, 뭐 똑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뒷면이 이렇게 똑같긴 한데, 카드 저 모자이크 때문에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뭐 이거 뒷면 비슷해요. 경의중앙선 카드의 뒷면은 이렇습니다. 네, 이렇습니다. 네, 경의중앙선 카드의 뒷면 이렇고요. 네. 네, 이렇게 지금 비교를 할 수 있고요. 왜 국제로고 가볼게요. 네. 스이카 카드. 네, 이번에 제가 동의보로 가면서 구했죠. 스이카 카드. 프레스토. 그리고 팝카드, 전국 보안 팝카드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게 경의중앙 카드. 네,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게 다 들어오네요, 화면. 아무튼. 자, 이게 다 치우고, 이제 이번 한정판과 달라진 점은, 네, 세트로 나왔는데요. 네, 세트로 나왔습니다. 네. 지금 들어가보면, 네이버에 들어가보면, 경의중앙선 한정판 세트가 지금 있는데요. 네, 경의중앙선 한정판 세트는 원흥역 개통기념, 뭐랄까, 원흥역 개통기념, 그리고 그 강매역 개통기념, 그리고 달월역 개통기념 카드랑 해서 한 세트로 했다고 합니다. 지금 그 역 디자인을 이용해서 지금 운행을 하는 거고요. 네, 걔들. 네, 지금 한번 지금 다른 블로그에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거수에서 나온 세트인데요. 네, 아무튼 이렇게 생겼답니다. 네, 뭐 이 사진처럼 생겼다 합니다. 네. 이 사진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 기념 이렇게 지금 생겼다고 하네요. 네. 세트가 이렇게 생겼고 25,000원에 팔았답니다. 그 당시에는. 네, 그래서 아래 이 뒤 되네. 네, 되네요. 네, 이와 같이 4개의 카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4개. 그러니까 이게 달월역 카드고, 이게 원흥역, 아니지, 이게 원흥역 카드, 이게 강매역 카드, 이렇게 2014년에 개통된 3개의 카드를 세트로 나타냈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이 카드들 다 레일플러스 카드고요. 레일플러스, 아시다시피 레일플러스 일반용입니다. 네, 레일플러스 일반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레일플러스 일반이라고 여기 씩 써져 있는 걸 쉽게 여러분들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레일플러스 일반. 네, 화면.
이게 안 되네, 초점이. 됐다. 레일플러스 일반 여기 써있죠? 레일플러스 일반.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거 레일플러스와 다른 이 레일플러스나 이 레일플러스, 이 레일플러스와 같이 이렇게 안정됐을 때 이렇게 출시한 거 40주년 때 이런 게 있었어요. 뭐 이번에도 직결 기념카드는 쉽게 매진이 됐다 그러는데 어쨌든 아무튼 구했으니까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뒤쪽 디자인도 보이고요. 네. 어이씨, 이거 번호 유출돼도 이거 써봤자 해도 어차피 제 겁니다. 네. 네, 이렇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40주년 레일플러스 카드나 이거는 디자인은 잘 나왔어요, 사실은. 이 레일플러스 카드 40주년이야. 시어판이 지금 레일플러스 나왔는데, 근데 시어판이 이렇게 나왔으면 나오지 않고, 이렇게 나온 데에 대해서 진짜 아쉬움이 많은데, 뭐, 40주년이나 경의중앙선 카드나 잘 나왔어요. 네, 40주년이나 경의중앙선 카드가 잘 나왔어요. 네, 이렇게 잘 자세히 보면. 네. 그래서 지금 디자인에 대해서 호평해 주시고, 이번에 대중 기념 카드를 이렇게 여행센터에서 팔았다는 게 아쉽네요. 네, 차라리 이게 더 많은 기술 사람들한테 개통 기념 카드를 지금 준비를 해줬다면 그런 식으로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예시로 제가 아쉬워해서 원하는 거냐. 일회용 교통카드 있잖아요. 여기다가 경의중앙선 개통 기념으로 그냥 한 10장 정도 그냥 경의중앙선 개통 기념 이 디자인 한번 넣어서 운영해봤던 거는 어떨까 싶기도 해요. 한정판이 좀 같이 떨어지긴 하지만 뭐 이런 교통카드 모으는 사람들이 또 모으긴 하겠지만 경의중앙선 해봤자 아무튼 그런 생각도 있고요. 네, 아무튼 경의중앙선 카드였습니다. 네, 분당선엠, 네, 경의중앙선 카드였습니다. 네, 분당선엠, 자, 이번에 여러 번 많이 런칭했어요. 네, 끌리는 라디오로 끝냈지만 아무튼 많이 런칭했어요. 네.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제 토론토 관련 대중교통 소식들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아무튼 자, 마지막으로 이제 레일플러스 삼형제, 제가 가지고 있는 레일플러스 삼형제랑 함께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죠. 어우, 이게 종이가 이거네. 네, 레일플러스 삼형제와 함께, 네, 경의중앙선 가운데 둘게요. 네, 40년 한정판 이렇게 레일플러스 삼형제랑 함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분당선의 다른 유튜브, 토론토 교통 동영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럼 이만 끝!